들었어?
없어. 아, 띠띠.
없어? Oh my God.
아니, 근데 네가
갖고 온 거 있었어?
하나 빈 통인가 그것도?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여기. 여기서 먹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는 아닐 것 같은데. You got meal? Meal? 없군, 없군, 없군.
<laughs> 없답니다. 안타깝네요. 좀 더 가야 된대.
좀 더 가자 뭐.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뭐? Got meal? 아니, 저기 meal? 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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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이. 아이, 가스가 없어서 라면을 못 끓여 먹고 있어. 이래. 여기는 있어야 될 건데. 소스타이, get meal? meal? 한우, 응, 없군. 아, 가스 구하는 것도 힘드네요. <laughs> 여기 또 왜 난리야? Some get meal, meal, 아, B. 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아, 무이만.
3000.
무이 바이포안. 일로 그래. 너, 저, 미인데?
2 3000.
비 바이포안. 어, 비 바이포안. 무이 마판프랑. 어꾼, 어꾼, 어꾼. 안녕, 얘들아. 캄보디아는 저렇게 빈 깡통을 갖다 주면은 채워준 걸로 바꿔줘요. 1500리엘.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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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top. 구했어! 이제 라면 먹을 수 있어. <laughs> 라면 먹을 수 있어. 아, 미치겠다. 1500리엘 하나에. 자, 이제 라면 먹을 장소만 찾으면 돼.
네.
오케이. 얘기하고.
សួស្តី ជំរាបសួរ សុំទោស ខ្ញុំចាំទេ 위에서 ញ៉ាំបាយបាន 아, អរគុណច្រើន អរគុណ អរគុណ អរគុណ. 예. 아, 역시 친절하시네. 아, 좋은 평상을 하나 찾았어요. 이야, 풍경도 예술이고. ញ៉ាំបាយ ញ៉ាំបាយ.
어?
왜?
어, <laughs> 소가 웅 하니까 <laughs> 소다. 됐어.
안 됐어. 두 개 끓인다니까.
아, 두 개 끓인다고? 김치. 김치는 있어야죠.
스프 넣고. 끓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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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어라.
끓은 다음에 찍지.
빨리 끓어라. 빨리 끓어라. 끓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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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어. 끓고 있어, 끓고 있어.
자기 여기 해먹 누워봐.
아, 싫어.
<laughs>
라면이 중요해 지금. 해먹 안 중요해 나는.
이런데 살면은 참 조용하고.
난 심심해서 죽는다니까.
아, 그치, 뭐 심심하긴 하겠지.
<laughs> 전기도 안 들어와 있어 이 집.
아, 좋다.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안 맞나. 좀만 기다려봐 봐봐 좀. 좀만 더. 30초만 세.
1, 2, 3, 4, 5,
빨리 해.
25, 4, 25, 5, 5, 아야, 쌈싸!
삼성!
<laughs> 쌈싸!
아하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laughs>
맛있게 먹으래. 소가.
깨끗! 설거지 끝! 어권! 어권지라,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권!
어건찌란.
어권! 전일이! 자, 잘 먹었습니다. 아, 지금 한 150km 정도 남았으니까 한 2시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아요. 타시죠.
문 열어지는 거예요?
네.
웬 서비스?
꼬까!
꼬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게 포장이 여기까지밖에 안 된 거야, 또? 미쳐버리겠구만.
그래서 그것도.
<laughs> 여기는 또 돼 있어.
오케이.
아, 참.
오케이.
딱 그거 바뀌었지? 문제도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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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아, 이거. 일단 물어봅시다. 일로 가면 돼. 오케이.
근데 이게
아, 어꾼, 어꾼, 어꾼. 어꾸지락. 아, 일단 일로 가라잖아. 만약에 길이 많이 안 좋거나 그러면 아, 이쪽이 가깝지만 저쪽으로 돌아가라는 식으로 얘기했을 수도 있어. 근데 계속 이쪽으로 가라고 하잖아 지금.
이쪽 길밖에 모를 수도 있지.
아, 몰라, 가.
가. 무슨 진짜 어드벤처다 이런 어드벤처는 없을 것 같아. 그치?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laughs>
또 내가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야.
되게 불안함.
여기 오프로드 카를 갖고 와야 돼.
그러니까 우리 같은 똥차는 안 되겠다. 해가 지기 전에 시내 들어갈 수 있을까?
내가 길 뚫으면서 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아, 진짜 갈 수 있는 거야 이거? 아니 살짝 불안하지?
되돌아가기에는 너무 너무 멀리 왔어.
이 공사하는 사람들하고 오늘 하룻밤 자야 되는 거 아니야 웨이팅.
되돌아갈 수가 없어. 뭐 그럴 수도. 뭐 라면 한 개 남아있고 김치 남아있고.
어.
아, 미치겠다.
네, 세차를 마쳤습니다. 별로 표는 안 나네요. <laughs> 이쁘다. 그래, 이쁘다. 저기가 태국이에요. 휘었어, 휘었어. 우와. 하하. 장관이다, 장관이야.